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전해드리는 먹는 것이 보약, 먹보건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신장을 살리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신장은 우리 몸의 중요한 기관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장을 소홀히 하곤 하죠. 그래서 오늘은 신장 건강을 챙기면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꿀팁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먼저 신장이 하는 역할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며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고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하루에 약 백오십 리터의 혈액을 필터링하고 이 과정에서 일 점 오 리터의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필터가 고장난다면 정말 끔찍하지 않을까요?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피로감, 부종, 심지어 심각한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오늘 소개할 음식들을 꼭 기억해두세요. 첫 번째 음식은 신장 보호의 왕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로 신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신장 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씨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비타민씨는 신장에서의 칼슘 배설을 줄여 신장 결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매일 아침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추가해주세요. 맛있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면 더욱 간편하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슈퍼푸드의 대명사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라고 불리울 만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다음과 같은 성분이 신장 건강에 이롭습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여 신장에서의 칼슘 대사를 조절해 신장 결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브로콜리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개선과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은 장의 건강을 지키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죠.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신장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은 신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를 찌거나 볶아서 간편하게 섭취하세요. 다양한 양념과 함께 조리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자연의 건강식, 사과입니다. 사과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으로 다음과 같은 성분이 신장에 이롭습니다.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합니다. 사과에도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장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항염 효과가 뛰어나며 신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사과를 섭취하면 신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사과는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해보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음식 외에도 신장 건강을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생활 습관을 알아볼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세요. 하루에 최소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은 신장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단을 챙겨주세요. 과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특히 나트륨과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셋째, 정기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에 좋고 신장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의 운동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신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한 블루베리, 브로콜리, 사과는 신장 건강에 매우 중요한 음식입니다. 여러분의 식단에 이 음식들을 추가해보세요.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건강하세요.